스피치가 알고 싶다. 안녕하세요, 김태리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사연도 많은 분들이 딱 들으시면 아, 나도 그랬는데 하실 수 있는, 정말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는 사연으로 저희가 엄선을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의 사연은 과연 무엇일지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크 굽는 30대 화나선입니다. 평소에 말을 조리 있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 부러워요. 의견 충돌, 싸울 때 생기면 일단 가슴이 뛰고 눈물부터 나고 횡설수설해서 하고 싶은 말은 꺼내지도 못하고 끝내는데, 다른 사람들은 차분하게 자기 생각이나 화난 이유를 잘 전달하는 걸 보면 부럽기도 하고 뒤죽박죽인 제 머릿속이 정리가 안 되는 게 더 화가 나더라고요. 저는 제 의견을 제 생각대로 논리 있게 따박따박 따져서 이겨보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그쵸. 아마 많은 분들이 경험이 있으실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딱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부글부글 막 이 부글거리는 감정 때문에 말도 잘 안 나오고 내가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특히나 왜 우리 그냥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시비가 걸리거나 싸움이 났을 때 너무 당황한 상태에서 이렇게 나에게 훅 공격이 들어오면 뭐야? 나도 뭐라고 하고 싶은데 뭐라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아마 정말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특히 화나선님 같은 경우에는 말을 조리 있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그때마다 울컥하고 눈물이 나고 이런 상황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아마도 특히 이렇게 의견 충돌이 있거나 싸우는 환경, 누군가가 나의 의견을 반대하는 환경에 대해서 순간적으로 감정이 폭발하는 타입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의 솔루션은 이 문장을 마음속에 한번 새겨보세요. 무슨 문장이냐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많은 분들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라는 문장 참 좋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맞습니다. 실제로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라는 마음을 늘 가지고 있으면 누가 어떤 행동을 해도 누가 어떤 말을 해도 그럴 수도 있겠다 하고 먼저 이해부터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마음이 울컥해지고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일단은 제어할 수 있겠죠. 누군가가 나의 말에 반대를 했을 때 그럴 수도 있겠다. 너의 생각은 그럴 수도 있겠다 라고 먼저 생각을 한다면 그럴 수도 있지. 그렇지만 난 이렇게 생각하는데, 혹은 그럴 수도 있지. 듣고 보니 이 사람 말이 또 맞기도 하네 라고 인정을 하기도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오는 감정을 일단 주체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라는 문장을 마음에 새기시고 올라오는 감정을 좀 주체를 먼저 하신다면 그 다음에 말을 조리 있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말을 조리 있게 하시려면 상대방이 말한 것에 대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딱딱딱 핵심을 요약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하시는 건데요. 주로 이렇게 첫 번째는 이렇고요, 두 번째는 이렇고요, 세 번째는 이렇고요 라고 딱딱딱 말하면 좋죠. 그렇지만 지금 오늘 사연의 화나선님께는 아직까지는 말을 조리 있게 하는 단계보다는 감정을 추스리는 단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화나선님처럼 뭔가 갑자기 울컥하는 감정이 올라와서 저는 이렇게 싸울 때 의견 충돌이 있을 때 기분부터 먼저 상해요 하시는 분들은 꼭 기억하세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오늘은 마법의 문장으로 솔루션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아니면 더 깊이 상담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정말 아카데미에 연락주세요. 저희가 깊이 깊이 파고들어서 여러분들의 스피치 고민, 스피치 고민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딱 집어드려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사연은 여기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